안녕하십니까. 밤의 속삭임입니다. 우리는 종종 폐가나 폐터널처럼 오랜 시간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곳을 호기심에 방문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런 곳들은 단순히 오래된 것이 아니라 어떤 이유로 버려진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무리의 친구들이 우연히 찾아간 버려진 터널에서 겪은 기이한 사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대학생 민호와 그의 친구들이었습니다. 민호는 폐가 탐방을 즐기는 친구들과 함께 여름방학을 맞아 전국의 유명한 폐건물과 폐터널을 찾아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블로그에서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터널이라는 글을 발견했습니다. 그 터널은 산속 깊숙이 자리한 오래된 터널이었는데 20여 년 전 공사를 하던 인부들이 원인 모를 사고로 사망하면서 공사가 중단된 채 방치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터널에서 실종된 사람들이 있다는 소문도 떠돌았죠. 친구들은 오싹한 기분을 느끼면서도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직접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터널은 예상보다 훨씬 깊숙한 곳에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가로등 하나 없었고 길도 제대로 나 있지 않아 차를 멀리 세워두고 걸어가야 했습니다. 터널 입구는 녹이 슨 철문으로 봉쇄되어 있었지만 이미 한쪽은 무너져 있어 사람이 드나들 수 있는 틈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손전등을 켜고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터널 내부는 예상보다 훨씬 어두웠고 벽에는 정체불명의 낙서들이 가득했습니다. 대부분은 장난삼아 그려놓은 듯한 낙서였지만 어떤 문장은 이상하게도 반복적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장난이라고 생각했지만 터널을 깊숙이 들어갈수록 이 문구는 점점 더 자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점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터널 안은 바람이 전혀 불지 않았는데 어딘가에서 바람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순간적으로 등 뒤에서 누군가 발소리를 내며 따라오고 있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뒤를 돌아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앞서가던 친구가 갑자기 걸음을 멈추고 공포에 질린 얼굴로 앞을 가리켰습니다. 터널 안쪽 깊숙한 곳, 손전등이 닿지 않는 어둠 속에서 사람 형체 같은 것이 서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그것은 가만히 서 있었지만 어딘가 이상한 형상이었습니다. 너무나도 가늘고 길었으며 마치 그림자처럼 형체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친구들 중 한 명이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고 나머지 친구들도 곧바로 뒤따라 달렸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분명히 몇 걸음만 달렸을 뿐인데 터널의 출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까 들어온 방향으로 계속 달리고 있는데도 끝이 없는 터널 속을 계속 맴도는 기분이었습니다. 등 뒤에서 들려오는 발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손전등 불빛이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민호는 무언가가 자신의 바로 뒤에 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제야 터널의 낙서를 떠올렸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 라는 낙서를 말입니다. 절대 돌아보면 안 된다는 강한 본능이 들었지만 호기심과 공포가 섞인 감정이 그를 흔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참지 못하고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순간 터널 안에 가득했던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민호는 눈앞에서 무언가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얼굴이 없는 형체였습니다. 아니, 어쩌면 얼굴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민호를 바라보는 순간 민호는 그저 끔찍한 절망과 공포를 느끼며 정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다시 눈을 떴을 때 터널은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터널 입구에서 혼자 쓰러져 있었습니다. 친구들은 어디에도 없었고 그는 겁에 질린 채 주변을 찾아 헤맸지만 친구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 후 경찰이 출동했지만 그의 친구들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한 가지 이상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터널 내부는 이미 오래전에 완전히 붕괴되어 들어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민호와 그의 친구들은 대체 어디로 들어갔던 것일까요? 그리고 그날 밤 그들이 마주했던 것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어떤 장소들은 그저 버려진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잊혀져야만 하는 이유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괜한 호기심이 불러온 결과는 돌이킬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